먼저 외관에 대해 말씀드리면 CR-V는 이전 세대보다 더 대담하고 세련된 스타일로 등장했습니다. 전면 그릴이 mesh형으로 새롭게 디자인되어 있고 rear 라이트 역시 시그니처 엘이디 형태로 시각적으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. 측면에서 보면 전체 길이도 유럽형 사양 기준으로 약 사천칠백육 밀리미터, 폭 약 천팔백육십육 밀리미터로 넉넉한 차체를 갖췄습니다. 바퀴 크기도 다양한데 최상급 trim은 십구 인치 휠까지 선택 가능하다는 점도 외관의 다이내믹함을 더해줍니다. 독일이나 유럽 시장에서 이 모델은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이 함께 제공되고 있어서 단순한 디자인 변화뿐 아니라 친환경 powertrain과 결합된 세련된 에스유브이로 볼 수 있습니다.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감이 상당히 올라갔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대시보드 중앙엔 구 인치 에이치디 터치스크린이 기본으로 제공되고 상급 trim에는 full digital instrument cluster 십 점 이 인치까지 탑재됩니다. 운전자 편의 기능으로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, 무선 충전 패드도 기본화되어 있어 현대차 감각에도 손색이 없습니다. 뒷좌석 공간도 이전 세대 대비 여유가 생겼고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트렁크 용량 등 실용성 면에서도 좋은 평가가 나옵니다. 전체적으로 일상에서 편안하게 타면서도 고급스러운 감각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잘 맞는 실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성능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먼저 내연기관 버전부터 보면 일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사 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출력은 약 백구십 마력, 토크는 약, 약 이백사십삼 뉴턴미터 수준입니다. 씨브이티 변속기가 조합되어 있고 선택 사양으로 에이더블유디, 전륜 플러스 후륜 구동, 도 제공됩니다. 하이브리드 사양에서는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엔진과 전기모터 두 개가 결합되어 총 시스템 출력 약 이백사 마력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. 유럽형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연비가 매우 우수하고 코 배출량이 낮은 것도 특징입니다. 다만 driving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스포츠카급은 아니지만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, 그리고 높은 연료 효율을 원한다면 충분히 만족스러울 수준입니다. 그리고 독일 등 유럽 시장에서 이 모델에 적용된 안전 및 주행보조 시스템도 최신식으로 예컨대 혼다 센싱 삼백육십 및 향상된 traction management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. 유럽 시장에서의 시작가가 약 삼만 칠백구십팔 유로부터 시작된다는 정보가 있습니다. 물론 독일 시장 특성상 세금이나 옵션에 따라 실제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고 하이브리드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사양은 더 비싸게 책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컨대 영국 기준으로 하이브리드 사양이 사만 칠천삼백오십 파운드부터 시작한다는 정보가 있습니다.
따라서 독일에서 이 모델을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옵션 구성, 세금, 보조금 여부 등을 꼼꼼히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하며 동일 차종 대비 경쟁 모델과 비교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CR-V는 외관, 실내 성능, 가격 면에서 균형 잡힌 패키지를 제공하며 특히 유럽 시장을 겨냥해 하이브리드 및 친환경 사양까지 갖춘 점이 인상적입니다. 한국어로 연결하자면 안정감 있고 고급스러우면서도 현대적인 에스유브이를 원하신다면 이 차가 꽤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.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